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백사십오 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참부모님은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십일 조국 땅 한국으로 귀국하십니다. 사경을 헤매고 있는 문흥진님을 생각하며 출국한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이후 이 년 만입니다. 귀국하신 다음 날 십일일 서울 힐튼 호텔에서 전직 대통령 여덟 명을 비롯해서 국내외 지도자, 공직자 등 이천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문선명 선생 승리귀국 환영 만찬회가 열렸습니다. 바로 다음 날인 십이일은 국제승공연합 지부장단 일천여 명의 총회를 하신 후에 국제승공안보 결의대회를 십육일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삼만여 명의 회원과 함께 개최하셨습니다. 이후 참부모님께서는 이십일에는 댄버리 승리 백이십 일 기념 예배를 한남동 공관에서 축복가정 선배님들을 중심으로 가지셨습니다. 이 기념 예배에서는 다섯 시간이 넘는 말씀을 통해서 댄버리 옥중노정 승리의 의의와 그 이후의 섭리의 중요성, 그리고 우리 축복가정의 책임에 대해 전해주셨습니다. 행사마다 전해주신 말씀들의 중요한 대목을 훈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본인은 미국에서 옥고를 치르고 지난 팔월에 출감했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허물을 만들어 투옥했지만 나는 옥중에 있는 십삼 개월 동안 사무친 기도로 미국과 세계의 운명을 위하여 하루도 염려를 안 한 날이 없었습니다. 미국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본인의 사명을 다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영적, 신앙적 기반을 재각성시키는 수많은 행사들을 진두지휘해 왔습니다. 반대의 회오리가 몰아쳐도 핍박의 물결이 아무리 거세도 패자가 되지 않고 위하여 사는 천도를 따라 승리의 제물들을 지닌 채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이 승리는 본인 개인의 것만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한 승리인 것입니다. 말씀집 백삼십오 권 이백사십일 페이지입니다. 미국이 공산주의를 방어하지 못하는 날에는 일본이 어찌 공산주의를 방어할 것이며 한국이 어찌 공산주의를 방어할 것이냐 이거예요. 문제는 어떻게 미국에서 이 공산주의를 방어할 수 있는 확고한 체제를 갖추느냐 하는 것인데, 그 제일 빠른 길이 기독교를 묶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독교를 묶기 위해서 많은 사연을 남기면서 지금의 카우사라는 여기서 말하는 승공사상을 중심 삼고 미국 전 기독교 기반 위에 교육운동을 한 거예요. 이것이 하나의 방향을 이미 결정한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기반을 중심 삼고 내가 팔월 이십일 댄버리에서 나온 이후 재차 연합적인 전선을 펼치기 위해 지금 전 미국의 새로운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월 이십일부터 백이십 일간 십이월 이십일까지 이 정지 작업을 안팎으로 끝내지 않으면 안 되는 천의로 본 긴박한 사명을 본인은 느꼈던 것입니다. 이것이 내적으로 외적으로 일단락 지어질 수 있는 기반 위에서 하나님 앞에 선언하고 다시 이 선언된 것이 한국 국민 앞에 한국에 연결시켜야 하는데 그것을 일본을 통해서 한국까지 연결시키지 않고는 금후에 한국이 살아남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돌아온 것은 이러한 모든 승리적 조건을 가누어 가지고 한국과 통일교회와 승공연합에 연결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그걸 연결시키지 않고는 한국이 천운과 더불어 통할 수 있는 길을 연결시킬 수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말씀집 백삼십오 권 이백육십일 페이지입니다. 자기의 국가를 넘어서 세계를 구하겠다는 사상, 그것은 인간 세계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절대 가치적 기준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원수의 국가에 가서 자기 나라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원수 나라의 그 국민들이 자기 나라를 사랑하는 이상 그 나라를 사랑할 수 있다면 세계는 하나의 세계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수의 나라 국민들이 자기 나라를 위해 애국하는 이상으로 그 나라를 사랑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나 자신도 지금 미국에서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집 백삼십오 권 삼백사십삼 페이지입니다. 역사시대의 종교인의 노정 중에 세계적으로 제일 핍박을 받은 대표적인 노정을 간 사람, 그런 아벨적인 존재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가 누구냐? 그가 이십 세기 후반기에 나타난 통일교회의 레버런 문이다 이거예요. 이와 같은 노정을 걸은 거예요. 댄버리에 쳐넣어 망하라 하고 죽여버리려고 없애버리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보호하사 망하지 않고 죽지 않았어요. 알고 보니 인류 전체를 구하기 위한 의인 레버런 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머리를 숙이는 거예요. 미국의 대통령도 머리를 숙이는 거예요. 그러한 승리의 발판을 닦아 세계적인 기준을 세워가지고 한국을 찾아온 것입니다. 한국의 국가적 차원이 높아진 거예요. 이번에 내가 한국에 와서 소란을 피우고 소문을 내므로 말미암아 선생님에 대한 한국 사람들의 마음이 떠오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한 운동이라고요. 세계 유명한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통일교회와 선생님에 대하여 꽝꽝 함으로 말미암아 한국 백성이 선생님 보기를 이 나라의 누구보다 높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세계의 탕감권을 접붙이는 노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집 백삼십육 권 팔십 페이지입니다.
오늘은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댄버리에서 나온 지 백이십 일이 되는 날입니다. 그간 미국에서 모든 탕감 조건을 세우고 미국의 여론을 돌이키고 전 세계의 여론과 환경을 돌이켜서 하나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시대적 은사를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와 같은 세계적인 싸움터에서 직접 주관권과 간접 주관권, 아담이 잘못했고 예수가 이루지 못했던 삼 대 역사를 세계적 분기점에서 총탕감함으로써 개인적으로부터 세계까지 정상권을 찾아 참부모와 더불어 심정적 일체권을 갖출 수 있는 시대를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직접 주관권과 간접 주관권의 심정에 통일권을 갖출 수 있는 세계사적 은사를 허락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와 같은 기준을 가지고 한국에 와서 한국의 실체 기준을 영육을 중심 삼고 세계적 실체 기준에 연결시킴으로써 평면적 입장에서 개인, 가정, 종족, 민족, 국가, 세계로 연결될 수 있는 기반이 조성되어 비로소 간접 주관권과 직접 주관권이 개인에서부터 세계까지 평행선상에서 횡적인 기준을 대신할 수 있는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종적인 하늘의 축을 중심 삼고 하나의 중심의 핵을 결정할 수 있는 세계사적 시대를 맞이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을 기하여 하나의 종착점을 딛고 새로의 승리를 찬양하면서 출발할 수 있는 세계사적인 전환식을 아버지 앞에 봉헌하오니 이 식을 받아 주시옵소서. 말씀집 백삼십육 권 오십일 페이지입니다. 이 년 만에 조국에 오신 참 부모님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특히 미국에 들어오면 댄버리에 수감되어야 하니 아예 한국에서 미국으로 입국하지 말라는 은밀한 미국 당국의 제한이 있기도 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당당히 맞서서 오히려 탕감 후 큰 하늘의 축복을 확신하며 출국하셨고 댄버리 노정의 승리 후 이렇게 귀국하십니다. 그 승리의 내용을 한국에 상속하시고 새로운 차원의 섭리를 다시 한국을 중심으로 출발하십니다. 오시자마자 이렇게 큰 환영회와 함께 승공대회, 그리고 최종적으로 댄버리 노정을 정리하시는 출감 백이십 일 기념 예배를 하셨습니다. 사십 년 광야 노정의 승리를 세계적 섭리의 현장이었던 미국을 통해 거두셨기 때문에 평면적 입장에서 개인부터 세계까지의 승리적 기반을 닦으셨고, 그것을 흥진님을 통한 연계와 참 아버님의 옥중 탕감으로 육계를 하나 만들어서 영육을 중심 삼고 한국에 연결하였다 하십니다.
세계사적 시대로 이제 진입하는 섭리의 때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부터의 섭리들이 쭉 연상이 됩니다. 참 부모님의 세계적인 섭리를 위해 하늘 부모님이 예수 이후에 이천 년간 준비한 기반이 바로 기독교와 한국이었는데요. 그것을 잃어버려서 통일교회를 세우시고 섭리기관, 기업들을 세워서 승공운동을 전개하셨습니다. 이제야 세계적인 섭리를 천구백사십오 년에 하셨어야 했던 섭리를 하실 수 있게 되시는 듯합니다. 사십 년 세계적 광야 노정이 끝납니다. 그동안 우리는 또 백사십오 회나 되는 훈독 말씀이 있었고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